SP, 황인범 조규성이 16강 결정 키포인트. 이강인도 선발 출전해야 한다는 의견이다. 미국 스포츠 전문 매체 SP는 2일 한국은 행운을 기대하기보다 미드필더 황인범과 공격수 조규성에 의지해야 한다라고 말했다. 황인범 조규성이 키포인트 돼서 16강 진출을 결정할 것으로 예상했다. 그 이유로는 한국이 우루과이전에서 운이 좋았다면 아픈 선수들이 없었을 것이라면서도 행운과 같은 추상적인 개념이 아닌 경기에 실제로 영향을 미치는 선수들에게 기대를 걸어야 한다라는 점을 들었다. SP는 득점을 못하는 손흥민의 경기력을 이해해야 한다고도 말했다. 손흥민은 최선을 다했지만 제대로 된 경기력을 보여주지 못했다. 손흥민은 지난달에 상처를 입고 지금도 마스크를 착용하면서 회복하고 있기 때문에 이해해야 한다라고 밝혔다. SP는 포르투갈전에 이강인을 선발 출전해야 한다고 내다봤다. 이어 가나전에서 짧게만 뛴 이강인을 벤투 감독이 처음부터 내보낸다면 경기 흐름에 영향을 미칠 것이다라고 예상했다. 오늘 3일 0시 2일 밤 12시 열릴 포르투갈과의 마지막 조별리그에서 펼쳐질 대한민국 축구대표팀 활약을 기대하고 있다. 16강 진출 여부가 달린 중요한 경기인 만큼 팀의 주장이자 핵심인 손흥민 토트넘 홋스퍼의 발끝에 기대가 모인다. 파울루 벤투 감독이 이끄는 한국 남자 축구대표팀은 오늘 3일 포르투갈과 2022 국제축구연맹 피파 카타르 월드컵 H조 조별리그 3차전을 앞두고 있다. 한국은 승리가 절실한 상황이다. 조별리그 두 경기를 치른 결과 1무 1패로 3위에 머물며 탈락의 위기에 놓여있기 때문이다. 한국이 포르투갈을 꺾는다면 같은 시간 펼쳐지는 우루과이와 가나의 결과에 따라 16강 진출 여부가 최종 결정되게 된다. 기대되는 점이 있다면 바로 득점력인데 우루과이는 아직까지 득점이 없는 반면 한국은 직전 가나전에서 조규성 전북현대의 멀티골이 터지는 등 공격력을 끌어올렸기에 기대가 된다. 비록 승리를 따내지는 못했지만 가나전에서의 투지와 열정을 이어가야 하는 한국으로서는 포르투갈이 정상적인 전력으로 3차전을 치를 수 없다는 점도 위안이다. 주전 수비수인 누누 멘데스 파리 생제르맹가 부상으로 남은 월드컵 일정이 좌절되면서 공백이 생겼다. 최전방을 책임지고 있는 크리스티아누 호날두 또한 출전 가능성이 50%에 그치고 있다. 미러와 아이리시 선 등 외신들은 일제히 마지막 훈련에 불참한 호날두가 한국전에 나서지 않을 것이라고 예상했다. 한국은 무승부로도 만족할 수 없다. 승리만이 16강 가능성을 살릴 수 있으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득점이 주요하다. 가나전의 좋은 흐름을 이어 공격에서 조규성과 손흥민, 이강인, 마요르카 등의 활약에 관심이 모이고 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손흥민의 득점포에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 월드컵에서 3골을 기록한 손흥민은 한국 최다골 타이 기록을 가지고 있으며 이날 골이 터진다면 최다골 단독 선두로 올라서며 세계대회 연속 득점이라는 대기록을 달성할 수 있다. 아이리시 선 또한 손흥민의 득점 여부를 긍정적으로 평가했다. 매체는 한국의 골을 기대하고 있다라며 놀랄 것도 없이 손흥민이 포르투갈의 수비를 풀어주기를 바란다. 조규성이 가나전에서 두 골을 넣은 가운데 손흥민은 아직까지 골을 기록하지 못했지만 이번 경기는 그가 빛날 기회가 될 것이라고 예상했다. 2022 카타르 월드컵에 참가한 모든 나라가 조별리그 일정을 최소 2경기씩 소화한 가운데 미국의 스포츠 전문 매체가 한국과 가나전을 미친 경기였다며 명승부 4위로 선정했다. 미국의 스포츠 전문 매체 디 애슬레틱은 29일 조별리그 2일 2차전 32경기를 대상으로 명승부 순위를 매긴 결과를 공개했다. 해당 매체는 이어 28일 있었던 한국과 가나 H조 2차전 경기를 명승부 4위로 꼽으며 미친 경기 크레이지 게임라는 짧고 굵은 한 줄 평을 남겼다. 아울러 한국 가나전에 대해 측면 공간에서 활발하게 움직였다. 한국의 반격은 굉장했으며 무함마드 쿠두스의 두 번째 골은 그보다 더 인상적이었다고 평가했다. 이어 조던 아이유의 훌륭한 크로스로 가나는 세트피스에서 위협적이었고 한국은 김진수가 좋은 크로스를 올려 조규성의 두 번째 득점을 도왔다고 전했다. 한국과 우루과이의 H조 1차전은 총 32경기 중 25위에 올랐고 매체는 득점 없이 무승부로 끝났지만 매우 치열한 경기였다고 평가했다.